안녕하세요. 천안 업성동 대표 공인중개사 사무소 토지사랑 최소장입니다. 오늘은 업성동의 삼 미터 하천길에 어, 인접한 토지 급급매 물건을 한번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 삼 미터 포장도로에 인접해 있고요. 도로 지정 심의 등을 통해서 주택, 소매점, 사무실 등으로 인허가 득 노려볼 만한 물건입니다. 현재 직상 공공임대주택의 주변에 위치하여 투자 가치도 정말 높습니다. 이 주변 토지 백만 원 아래 토지가 현재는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현재 지금 삼 미터 도로와 저희 토지 사이에는 조그만한 토지가 하나 있습니다. 그 토지를 매입할 수 있게 만들어 놨으며 금액이 만약에 안 맞으신다고 하면은 주위 토지 통행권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연녹지 지역 토지고요. 아래에 자세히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. 소재지 천안시 서북구 업성동이고요. 면적은 팔백오십칠 평입니다. 용도지역 자연녹지 지역이고 도로는 삼 미터 도로, 포장도로에 지금 인접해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행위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교량 바로 앞에 위치해서 사무실 한 자리, 소매점 한 자리 뭐든 될 것 같습니다. 매매 금액은 현재 칠억까지 끊어놨습니다. 평당 팔십일만 육천 원 꼴입니다. 반듯한 직사각형 모형이고요. 투자가치 정말 높으니까 아래 명함에다가 편하게 연락 한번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